안녕하세요. 부동산이 좋아의 강스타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집을 사실 때 어떤 로망을 갖고 집을 사시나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저는 어, 한강이 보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직장과 좀 가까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뭐랄까요? 저는 이렇게 좀 잔잔한 것보다는 좀 화려한 것을 좋아하거든요. 뭐 야경이 좋거나 아니면 빌딩에서 내품는 그런 불빛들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마 젊은 분들은 이런 취향을 갖고 계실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 이것들이 어, 합쳐진다 라고 한다면 그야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아파트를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용산입니다. 핫하죠. 용산에 있는 국제업무지구 앞에 위치한 한강이 내다보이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이렇게 이십 층에 우뚝 솟은 그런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일단 젊은 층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어떤 겁니까? 직장이 좀 가까운 거 아니겠습니까? 직장이 서울은 어디가 가장 많을까요? 그 순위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많은, 어, 직장을 갖고 있는 곳은요, 강남구입니다. 강남구. 강남구가 약 한 백만 명 정도 되네요. 그 다음이 중구고요. 영등포구는 삼 위입니다. 삼 위. 집값 순위는 구 위죠. 자, 약 한 오십오만 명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서초구, 용산구가 한 사십사만 명, 합치면 약 한 백만 명 정도 되겠는데요. 집값은 사 위입니다. 자, 마포구 볼까요? 마포구도 용산과 가깝죠. 자, 이십오만 명이 있습니다. 자, 합치면요, 이 세 자치구가 약 한 백삼십만 명 정도가요, 이 영등포구, 용산구, 마포구의 직장을 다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개발 호재가 산적해 있는 이 용산구가 전국적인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분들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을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자, 청약통장이 필요 없습니다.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요. 가점이 낮거나 아니면 청약통장 금액이 적으셔도, 어, 상관없이 분양을 받을 수 있으시고요. 자, 어떻습니까? 서울 같은 경우는요, 이 공공택지를 개발한다면 공공임대나 그리고 공공분양이 되지 않습니까? 사실상 특별공급이 되지가 않는다면, 어, 청약통장의 금액이 약 한 이천만 원 정도가 들어있어야지만이 당첨이 가능하죠. 매월 십만 원씩 카운트를 해서. 자, 사실상 이렇게 넣고 계신 분들이 많지가 않고요. 이렇게 넣으셨다 하더라도요, 거의 사오십 대 분들이 주로 대상이 되기 때문에 젊은 층들은 청약에 당첨되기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별 공급이 되지가 않는다면. 자, 그래서요, 청약을 포기한 무주택자 또는, 어, 주택을 하나 갖고 있으면서 갈아타기를 원하시는 실수요자분들이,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청약을 받을 때 그 지역에 이 년을 거주를 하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선적으로 배정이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이 년 거주가 안 되면요, 당첨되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서울에 이 년 거주를 할 수 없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면 뭐 지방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서울에 이 년을 거주하기 어려울 텐데요. 그런 분들이 어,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특별공급을 확대시키면서 일반 공급의 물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줄어드는 그 상황에서도 청약통장 금액이 어, 공공분양 같은 경우는 약 한 이천만 원 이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당첨되기가 어렵습니다. 어, 사실상 전세로 머물면서 청약을 기다릴 것이냐, 이것은 좀 고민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예비 신혼부부나 또는 어린 자녀를 한 명 둔 그런 가족 같은 경우는요, 실제 거주하기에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열두 평 소형 아파트인데요. 이게 일반 아파트로 따지면 약 한, 한 열다섯 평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 전략적으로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부모님이 무주택자시라면, 어, 이것을 분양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나는, 자녀인 나는 청약을 노리는 전략, 투트랙이죠. 투트랙으로 가는 전략을, 어, 쓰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적으로요, 실수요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고려할 만한 그런 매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용산구는요, 서울 분들만 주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재개발 이슈도 있고, 그리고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이 빌라나 어, 오피스텔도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추이를 좀 살펴볼 텐데요. 어, 일단 원효로 일가 공공재개발을 신청한 이 원효로 일가가, 어, 오억 원 선입니다. 오억 원 선 이상, 매물이 없죠. 자, 오억 원 선 이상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신축 빌라 같은 경우는요. 자, 효창동은 약 한 사억 오천만 원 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원효로 이가가 약 한 오천삼백만 원 선에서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원효로 삼가가 오억 육천만 원 이상, 어, 줘야지만이 신축 빌라를 살 수 있을 텐데요. 자, 한강로동이 제일 비싸죠. 육억 원입니다. 자, 이게 패턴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을 보이고 있냐면요, 이렇게 흘러가는데 가격이, 자, 용산국제업무지구와 가까울수록 가격이 높고요. 또한 한강이 가까울수록, 여의도가 가까울수록 집값이 오르고 있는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원효로 삼가나 원효로 사가가 가장 어, 비싸고 향후에 주목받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왜 용산 국제업무지구와 그리고 한강과 여의도가 가까울수록 집값이 오를까요? 그것은 땅값이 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땅값이 오르는 그 요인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집값이 오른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용산은요, 개발 호재가 하나씩 구체화될 때마다 땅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군기지 반환이죠. 이거 캠프킨 부지. 이 캠프킨 부지가 반환이 된다는 소식에 어, 삼 점 삼 제곱미터당 한 평당 대지 지분이 일억을 돌파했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개발이 구체화되고 그리고 발표가 될 때마다 땅값이 오르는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용산은 지금이 가장 싸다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죠. 자, 그런데요, 이런 생각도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캠프킨 부지에 삼천백 가구가 어, 공급이 될 예정이고요. 용산 정비창에 약 한 팔천 가구에서 초고밀 개발을 한다면 만 세대 이상이 공급이 될 텐데, 자, 이것이 매물로 나오려면 최소한 십 년에서 십오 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어, 내년에 사전청약을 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자, 내년에 사전청약을 해서 내가 입주를 한다고 해도요, 오 년은 실거주를 해야 되고요. 또한 전매 제한이 약 한 십 년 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매물이 십 년에서 십오 년 동안 나오지 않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그 십 년에서 십오 년 사이에 오르는 집은 어떤 집이 오르겠습니까? 재개발 이슈가 있는 빌라나 아니면 기존의 구축 아파트가 가격이 오를 것이 불보듯 뻔하게 됩니다. 또한요, 어, 이 용산 정비창 부지는 한 삼십 퍼센트가 팔천 가구에서 만 세대에 해당하는 주택이 들어갈 것이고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상업시설, 문화시설, 그러니까 마이스 산업에 관련된 시설들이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여기를 이용할 수 있고 걸어다닐 수 있다. 슬세권이 된다는 얘기죠. 집값의 영향을 크게 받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영향권에 있는 이 개발 호재에 바로 영향권에 있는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원효로 삼 가에 위치해 있고요. 용산국제업무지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 용산국제업무지구 옆에는 한강이 있고 바로 여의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아파트의 타입에 따라서 이렇게 한강을 볼 수 있는 view가 되고요. 이 city view죠. 빌딩 view. 용산국제업무지구를 바라볼 수 있는 view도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가 원효대로지 않습니까? 이 원효대로가 밤이 되면은 야경까지도 갖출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원효로 삼 가는요, 어, 아무래도 노후도가 되고 그리고 주거 환경이 열악하기 때문에 재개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어, 내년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일반 재개발을 신청하거나 아니면 공공재개발을 신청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우리가 재개발을 해서 새 아파트가 들어간다면요, 이 주변에 땅값이 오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요, 땅값이 오를 수 있는 요인을 양 옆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직접적인 개발 호재와 연관되어 있는 것이 한 다섯 개에서 한 여섯 개 정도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거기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용산민족공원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외부적인 입지를 봤다면 이제는 안에 있는 구조를 좀 보겠습니다. 인테리어나 여러 가지 옵션 이런 것들을 볼 텐데요.
자, 모델하우스가 있습니다. 모델하우스에 가시면 이 화면에서 나오는 이 사진을 현장에서 어, 눈으로 직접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이렇게 일 호부터 해서 오 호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강이 보이는 view는 일 호와 오 호가 되겠고요. 어, 이 화면에서 보이시듯이 이 왼쪽 편입니다. 이 왼쪽 라인인데 이 왼쪽 라인 일 호는 이 한강이 보이고요. 그리고 국제업무지구를 앞에서 볼 수 있고요. 원효대교의 어, 그 야경도 볼 수 있는 가장 선호되는 타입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 일 호나 오 호를 십오 층에서 십육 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안에 있는 옵션은요, 풀옵션입니다. 풀옵션. 뭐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가고요. 뭐 공기청정 기능, 그 다음에 세탁기, 이런 옵션들은 서비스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매물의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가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물 정보를 좀 볼 텐데요. 자, 위치는 용산구 원효로 삼 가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원효로 삼 가는 이 뒤편에는 재개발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뭐 공공재개발이 됐건 일반 재개발이 됐건 이 재개발로 계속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앞에 대로변, 한강이 보이는 대로변에 그 앞쪽은 국제업무지구의 개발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하철은요, 일 호선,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그리고 신분당선이 다니게 될 용산역이 칠 분이면 이용 가능하겠고요. 사 호선 신용산역도 팔 분 거리쯤 됩니다. 자, 방수는요, 두 가지 타입입니다. 일 점 오 룸이 있고요, 투 룸이 있습니다. 자, 규모를 보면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 층까지로 되어 있고요. 총 팔십 세대가 됩니다. 자, 한강뷰는요, 십육 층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실사용 면적은요, 아홉 평에서 약 한 열두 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입주일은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전에 아마 어, 캠프킴부지나 아니면 국제업무지구의 사전 청약이 이루어진 상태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땅을 어떻게 개발하는지 그 얘기가 솔솔 나올 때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입주하는 시기에 어느 정도 가시화된 용산의 개발의 청사진이 그려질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물론 프리미엄은 붙어있는 상태가 되겠죠. 자, 매매가를 보면요, 일 점 오 룸이 약 한 삼억 팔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요. 투룸은 사억 육천만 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투룸 같은 경우는요, 가격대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타입을 선택할 수 있고요. 그 선택한 타입에 따라서 가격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수요자분들이 이 매물을 주목하셨으면 좋겠습니다만, 투자자의 입장에서 투자로 보신다고 해도 무방할 텐데요. 투자금은요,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는 약 한 일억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투룸은 약 한 일억 삼천만 원부터 어, 투자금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입주일이 이천이십이 년이기 때문에 어, 증감할 수 있다라는 것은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요, 핫한 지역이죠. 서울에서도 가장 핫한 용산구에 위치한, 특히 원효로 삼 가에 위치한 아파트, 소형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이 매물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에게 전화를 주시고요. 자, 한강은요, 높을수록 잘 보입니다. 높을수록 잘 보이기 때문에 이 한강 view를 원하시는 분들은 빨리 저한테 전화를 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저는 강스타였습니다.